이스라엘 들으라 생명의 말씀 야훼님은 우리의 주님이시니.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오늘 성경 맛들이기 사무엘 하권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네 곁에 있고 네 입에 있고 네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무엘기 하권. 다윗이 사울의 죽음을 애도하다. 사울이 죽은 뒤에 다윗은 아말렉을 쳐부수고 돌아와 치클락에서 이틀을 묵었다. 사흘째 되는 날 어떤 사람이 옷은 찢어지고 머리에는 흙이 묻은 채 사울의 진영에서 찾아왔다. 그가 다윗에게 나아가 땅에 엎드려 절을 하자 다윗이 너는 어디에서 왔느냐 하고 물었다. 그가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진영에서 빠져나왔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다윗이 무슨 일이 일어난 있었는지 어서 말해보아라 하자 그가 대답하였다. 싸움터에서 군사들이 달아났습니다. 또 많은 군사가 쓰러져 죽었는데 사울 임금님과 요나탄 왕자님도 돌아가셨습니다. 소식을 전해준 젊은이에게 다윗이 사울 임금님과 요나탄 왕자님도 돌아가신 줄을 어떻게 알았느냐 하고 물었다. 그러자 소식을 전해준 젊은이가 다윗에게 대답하였다. 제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갔다가 사울 임금님께서 창에 몸을 기대고 서 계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병거와 기병들이 그분을 바짝 뒤쫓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뒤돌아보시다가 저를 발견하고 부르셨습니다. 제가 예 하고 대답하니 임금님께서 저에게 너는 누구냐 하고 물으셨습니다. 제가 아말렉 사람입니다 하자 임금님께서 저에게 내 곁으로 와서 나를 죽여다오. 내게 아직도 목숨이 붙어 있으니 괴로워 견딜 수가 없구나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그분께서는 쓰러지신 뒤에 다시 살아나실 것 같지 않아 그분 곁으로 가서 그분을 돌아가시게 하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머리에 쓰신 왕관과 팔에 끼신 팔찌를 벗겨 여기 나리께 가져왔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었다. 그와 함께 있던 사람들도 모두 그렇게 하였다. 그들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탄 그리고 주님의 백성과 이스라엘 집안이 칼에 맞아 쓰러진 것을 애도하고 울며 저녁 때까지 단식하였다. 그러고 나서 다윗이 소식을 전해준 그 젊은이에게 너는 어디 사람이냐 하고 물었다. 그가 저는 이방인의 자손으로 아말렉 사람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다윗이 네가 어쩌자고 겁도 없이 손을 뻗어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살해하였느냐 하고 말하였다. 그리고 다윗은 부하들 가운데 하나를 불러 가까이 가서 그를 쳐라 하고 일렀다. 부하가 그를 치니 그가 죽었다. 다윗이 그를 두고 이렇게 말하였다. 네 피가 내 머리 위로 돌아가는 것이다. 내 입이 너를 거슬러 제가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죽였습니다 하고 증언하였기 때문이다. 다윗이 사울과 요나탄의 죽음을 애도하는 노래를 짓다. 다윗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탄을 생각하며 이런 애가를 지어 부르고는 활의 노래라 이름 붙여 유다의 자손들에게 가르치라고 일렀다. 그 애가는 야사르의 책에 기록되어 있다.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살해되어 언덕 위에 누워 있구나. 어쩌다 용사들이 쓰러졌는가. 이 소식을 갓에 알리지 말고 아스클론 거리에 전하지 마라. 필리스티아인들의 딸들이 기뻐하고 할례받지 않은 자들의 딸들이 좋아 날뛸라. 길보아의 산들아, 너희 위에 그 비옥한 밭에 이슬도 비도 내리지 마라. 거기에서 용사들의 방패가 더럽혀지고 사울의 방패가 기름칠도 않은 채 버려졌다. 요나탄의 활은 살해된 자들의 피와 용사들의 굳기름을 묻히지 않고서는 돌아온 적이 없고 사울의 칼은 허공을 치고 되돌아온 적이 없었네. 사울과 요나탄은 살아있을 때에도 서로 사랑하며 다정하더니 죽어서도 떨어지지 않았구나. 그들은 독수리보다 날래고 사자보다 힘이 세었지. 이스라엘의 딸들아, 사울을 생각하며 울어라. 그는 너희에게 장식 달린 진홍색 옷을 입혀주고 너희의 목에 금붙이를 달아주었다.
어쩌다 용사들이 싸움터 한복판에서 쓰러졌는가? 요나탄이 네 산 위에서 살해되다니. 나의 형 요나탄, 형 때문에 내 마음이 아프오. 형은 나에게 그토록 소중하였고 나에 대한 형의 사랑은 여인의 사랑보다 아름다웠소. 어쩌다 용사들이 쓰러지고 무기들이 사라졌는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찬미 예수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부터는 사무엘 하권을 읽기 시작합니다. 사무엘 상권과 하권은 같은 책이라고 처음에 사무엘 상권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지요. 예, 두 권으로 나눠 놓은 거는 이제 후대에 이게 이제 너무 방대하게 길어서 이제 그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나눈 겁니다. 어, 오늘 읽어보니까 이제 그 기준이 뭔지 아시겠죠? 네, 사무엘 상권까지, 그러니까 사울의 죽음을 중심으로 상권과 하권으로 이렇게 두 개 나누어 놓은 것이고요. 사실은 한 권의 책으로 쭉 이어지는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무엘 하권에서 사울과 요나탄의 죽음을 그냥 간략하게 보도하지요. 그러고 나서 바로 이어지는 사무엘 하권에서 다윗에게 사무, 사울과 그 요나탄의 죽음을 알리는 사람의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전하는 이야기하고 사무엘 상권에서 전해진 이야기가 조금 차이가 있지요. 네, 이런 차이점들은 뭐 정확하게 왜 그렇다라고 설명은 다 할 수가 없고요. 다만 이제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다윗과 또 사울과 요나탄에 관한 이런 이야기들은 계속 전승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전해졌을 것이고요. 그것을 그 전승들 중에서 어떤 것들은 선택하고 어떤 것들은 이제 배제하고 또 어떤 것들은 그냥 그대로 그 뭐죠? 이야기가 서로 다르지만 그대로 이렇게 배치를 하면서 조정하지 않고 전해주면서 이제 이야기, 이 사무엘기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늘어놓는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네, 이 부분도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일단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그 이제 그저 그러면서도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이 사무엘기가 전하고자 했던 것, 이제 사울의 사울 왕부터 이스라엘 왕정이 시작되었지만 사울에 대한 어떤 좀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고 다윗에게 어떤 긍정적인 그 정말 더 근본적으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진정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의 모습을 부각시키려는 목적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돼서 다윗이 사울에 대한 그 태도는 하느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 그래서 하느님의 선택받은 이, 하느님께 성별된 이로서의 그 존재, 그래서 그것은 곧 하느님께 대한 충실성을 드러내는 것이거든요. 바로 다윗의 그런 모습을 계속해서 이 사무엘기 안에서는 보여주고 싶은 그 의도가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땠는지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사무엘기를 통해서 이제 후대에, 후대에 사무엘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사람들에게 다윗에 대한 그 이야기를 전해주는 그 목적은 다윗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 평가들, 그리고 또 다윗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는 다른 것들이 아니라 바로 야훼 하느님께 대한 그 충실성, 그래서 하느님의 사람에 대한 충실성까지도 포함하는 이런 모습들이라고 생각하면 이 좀 차이가 나는 이런 전승들을 이제 이해하는 데 조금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요나탄의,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 소식을 전해준 아말렉 사람, 이게 이 사람이 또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고 아말렉 이방인이었다는 것, 그래서 다윗이 그를 죽게 했다는 것, 그것도 이제 어떤 하느님에 대한 충실성과 연결지을 수 있지요. 지금 우리로 생각하면 참 어떻게 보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처사죠. 좀 너무한 처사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제 하느님께 대한 충실성, 하느님의 사람, 기름 부음 받은 이를 함부로 자기도 죽일 수 있었지만 죽이지 않았던 앞의 내용들과 어떤 연결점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윗이 오히려 사울의 어떤 그 한 원한을 달래준, 죽음을, 죽음에 대한 복수를 해준 것으로까지 이야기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제 또 개인적으로 또 생각을 해보면, 음, 실제로 이제 정치적인 상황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다윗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정치적이고 영악한 사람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실제로, 실제로 이제 이런 일이 있었을지 모르죠. 그 사울과, 이렇게 사울이, 사울이 그 단순하게 적들, 그러니까 필리스티아인들의 손에 의해 죽임을 당하지 않은 것은, 어, 여러 가지 이런 전승이 있는 것들을 보면, 음, 맞는 이야기일 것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전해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의 성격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도, 그러니까 그 사무엘 상권 끝부분에서 나온 이야기들을 이렇게 중심으로 보면 이제 할례받지 않은 이들, 저 이방인들 손에, 필리스티아인들 손에 그 최후 마지막을 그 죽임을 당하고 싶지 않다는, 그리고 또 혹 자기를 죽이지 않고 그 자기를 이제 이, 그렇게 좀 뭐랄까요, 치욕을 줄 것에 대한 그런 어떤 반발, 이런 걸로 스스로 목숨을 끊던, 아니면 이제 다른 도움을 받던 이런 어떤, 어떤 한편으로는 영웅적인 면모죠. 그런 모습들이 사울의 마지막 모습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분명 굉장히 그 대단한 용사였던 것만은 분명한 듯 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다, 다윗이라는 이제 인물이, 다윗이라는 인물이 이제 그 상황들과 사건들을 통해서 앞서 필리스티아 제후들의 원성으로 인해서 그 전투에 참여하지 않았었던 것, 그런 내용들, 실제로 그 전투에 참, 참전하지 않았는지, 아니면 그런 상황들과 엮어서 다윗의 그런 정통성을 부여하기 위해 심지어 그 전통에도, 전투에도 참여하지 않았고, 그래서 사울의 죽음에 직접적인 그 뭐죠? 역할을 하지도 않았고, 그래서 또 심지어는 이제 사울을 직접적으로 죽음에 이르게 한 이 아말렉 사람을 처단하기까지 했다. 이런 어떤 다윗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 대한 정통성, 이런 것들을 부각시키는 그런 역할을 이제 이 사무엘기 저자는 드러내주고 싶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것이 제가 말씀드린 것이 정답이다라고 하기는 어렵고요. 저도 이제 학자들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조금 가볍게 좀 간단하게 정리해서 그 중에 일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요. 우리 같이 이제 생각하면서 음, 나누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 어쨌든 그렇게 사울과 요나탄이 죽고 다윗이 이제 일 장에서 애가 굉장히 또 아름다운 노래를 짓지요. 여러분들 다윗은 처음 등장에서부터 음악가로서의 그 모습을 보이죠. 그리고 많은 시편들이 다윗의 이름으로 전해지고 다윗이 지은 것으로 다윗을 작가로, 그러니까 다윗을 그 작, 그 작자로 표현하는 그런 채로 전해집니다. 실제로 다윗이 지은 노래인지 또 아니면 다윗의 이름에 헌정한 노래인지는 뭐 그 누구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가진 어떤 여러 서-, 모습 중에 그 음악가로서의 모습, 그래서 이 애가도 이제 굉장히 아름답고 대꾸라고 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십구 장과 이십오 장 이렇게 첫 번째 그 단락과 마지막 단락이 이제 연, 그 대꾸를 이루고 그것이 이제 딱 단, 단별로 이렇게 대꾸를 이루는 그런 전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학자들은 얘기합니다. 이런 거죠. 십구 절 보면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살해되어 언덕 위에 누워 있구나. 그런데 어쩌다 용사들이 쓰러졌는가 이렇게 얘기죠. 이십오 절에 보면 어쩌다 용사들이 싸움터 한복판에 쓰러졌는가. 그래서 살해 언덕들과 이 또 요나탄이 내 산 위에 살해되다니 하면서 이제 이 두 단이 이렇게 서로 끝절 마지막 절 대꾸를 이루고 그 다음과 그 다음 절 이렇게 대꾸를 이루는 그런 이야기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사울에 대한 애도라기보다는 그 요나탄에 대한 애도라는 것이 제목에서 드러납니다. 활의 노래라고 제목을 붙였잖아요. 그럼 중간에 보면 이십이 절에 요나탄의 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방패, 요나탄은 활. 그러면서 이제 사울의 칼과 요, 아, 사울은 칼. 그래서 요나탄, 사울에 대한 어떤 애도라기보다는 이 노래는 또 그 요나탄 이야기가 딱 전체 시의 딱 중심에 차지하면서 그 다윗이 가지고 있던 요나탄과의 우정, 이것을 더 드러내고, 또 그 다윗과 요나탄과의 그런 관계, 좋았던 관계들은 바로 다윗이 가지고 있는 왕권에 대한 정당성, 이런 것과도 연결 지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이 다윗이, 다윗이 부른 사울과 요나탄의 죽음에 대한 애가를 이제 시작으로 이제 앞으로 이어질 내용들은 이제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가는, 왕을, 왕이 되어 가는 이 이야기들, 과정들을 쭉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 다음 뭘까 두 번째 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다윗 왕, 다윗이 왕이 되어가고 그 치세를 펼치는 그 과정들 다루는 사무엘기에서는 사실은 이제 다윗의 그 잘못들, 나쁜 점들도 막 드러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다윗에 대한 이야기가 진행되는 사무엘 학원, 이제 앞으로 또 천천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또 어제에 이어서 사울과 특히 요나탄의 죽음을 애도하는 <laughs> 다윗의 애가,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 가톨릭 성가, 위령성가 중에 한 많은 슬픔에라는 노래 들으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 많은 슬픔에 탄식만 하오며 십자가 우러러 구슬 피우오니 인자한 우리 구세주 내 영혼 위로하소서.